멀대야, 내가 밀어줄게.
밀어줘. 걸리는 순간 바로 죽는다.
악어 하인, 악어 하인 철을 주겠네, 철을 주겠네, 철을 주겠네.
철 그딴 거 필요 없어. 뭐야?
맞아, 차로 우리 여왕님이 있거든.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캐가자.
뻥쳤, 뻥쳤어.
내가 봤을 때 한 기지를 털어야지 정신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아. 털어버리자. 응, 가자.
맞아. 우리 여왕님이 근데 보물 할 수 있어가지고 여왕님 못 사. 내 보물 털어요, 저희.
내가 훔쳐오겠다.
네.
여왕님, 티엔티를
가서.
집은 누가 지키냐?
구매해서
집은 누가 지켜?
집은 제가 지킬게요.
알겠다, 뚱땡아.
집은 여왕님이 지켜야지요.
저 싸움 되게 잘해요.
아니, 여 집을 지키라고 더러우라고 이것들이 단체로 미쳤나, 진짜.
에?
어?
야, 멀대야.
뚱땡이,
보, 멀대야, 보물 캐러 가야 된다.
너 왕님한테 뭐 한 거야? 돌?
여왕님이 보물 캐러 가야 된다.
보물? 우리가 보물 위치를 알아낸 다음에 말해줘야지, 이 뚱땡아.
그,
보물 위치 저기 있잖아, 못 사. 거기는 못 사 여왕은 바로 보인다.
그거 캐자고?
응.
캐자.
응.
어, 지금 캐자. 뚱땡아, 집 지켜라.
우리 갔다 와요. 집 지키고 있을게요.
이거 근데 맨손으로 캘 수 있을까?
라라라라라라라. 맨손이요? 여기 삽 하나 사놨습니다. 삽, 삽, 삽.
우와, 삽은 어디다 어디다 뭐야.
이거 점토야 뭐야 이거? 어?
나도 삽 사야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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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로 부수면 되는데요?
어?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
오! 이거 점토 원래 삽으로 캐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곡괭이가 더 빠른데요?
이건 우리만 아는 비밀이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 캐죠.
그,
멸망시켜버리죠?
그린팀이었나?
네.
가자꾸나, 멀대야.
뭐야?
잠깐만, 어디서 온 이방인이시죠?
아이씨,
네?
어디서 온 이방인이시죠?
저희요? 저쪽 나라에서요.
이쪽 나라에 오시려면은 그 여권 들고 오셔야 되거든요. 혹시 여권 있으세요?
여건 없어요.
없으면 못 들어갔는데?
왜 뭐요?
불법 체류하러 왔다.
미친, 불법 체류하러 이렇게 당당하게 들어온 사람이 어딨어요?
저 다이아 캐러 왔는데요.
그래서 불법 체류하러 왔다.
이거 저희한테 오시려면은 저기 레드팀 가서 승인 받고 오셔야 돼요.
응?
네.
레드팀 가래.
뭐라는 거냐?
레드팀 가서 승인 받고 오셔야 돼요.
레드팀 부수래.
우리가 그린팀의 다이아 위치를
아, 미친, 왜 우리 집으로 다 오냐고!
어?
알고 있...
자, 여기식 다이아 위치를 알고 있기에 깨러 왔을
노예 한 마리 뒤지겠는데?
우리 다 같이 깨러 갈까요?
뿐이다. 그렇지다.
야!
가자꾸나.
안 됩니다. 마님 명령을 내려주시지요.
가자.
니네 마님은 뒤졌다 이미.
어서, 어서 계시오.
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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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자.
어서 계시오.
우리 다 같이 연합하는 거야.
보물이 깨요!
어서 깨시오.
건방진 녀석.
어, 어, 미안.
아!
야, 쏘리.
자네 지금 뭐하노?
죄송합니다.
어서 계시오.
어?
그 수, 순이가이는 어디 갔소?
빨리 노예야. 노예야 찢어.
알겠습니다, 마님. 제가 강...
상자 털 수...
이거 내가 캐는 거 아니다.
그래, 아인이 캐는 거다.
저, 철 있네.
어서 내려오거라.
하인이 캐는 거다.
이거 공주가 캐는 거다, 바보야.
그래.
그래.
맨손으로 캐는 거냐?
그렇다.
어머.
어머, 이게 뭐야?
그럼 좀 꺼져봐라, 캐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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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미쳤냐?
야, 쟤들이 막았어, 쟤들이 막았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게 뭐야?
멀대야 막거라.
야, 미친 거!
공주.
막거라.
공주 펀치.
멀대야 여왕님 잘 보, 보필해야 돼.
캐고 있다.
마님!
잘한다.
<laughs> 바본 거 같은데요,
마님!
아, 왜 움직여?
쟤네들.
움직이지 말고 캐. 나도 캐고 있잖아.
버려지고 지켜 나무
내가 캘 거다, 꺼지거라.
마님! 제가 맞겠습니다!
뭐 머사의 꿈은 개 터졌죠.
아!
내가 캘 거다, 꺼지거라.
아, 진짜.
없었죠.
빨리 계십시오, 아무나.
나와라!
아, 그냥 캐!
걸 여자
누가 캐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우리 집에 누가 왔어요!
내가 캐야 내, 내가 가져갈 거다.
마님, 제가 맞겠습니다!
못 막아.
<laughs>
자, 죽어, 그냥. 너도 저리 가.
우리 집에 누가 왔어!
마님! 이게 뭐, 이게 뭐 하는 짓거리십니까?
어?
막아라, 뚱땡아!
아, 네, 뚱땡이가 막고 있어요!
펀치!
막고, 막고 있어요, 뚱땡이가! <laughs>
뚱땡아, 비벼.
열심히, 열심히, 뚱땡아, 막아야 된다.
마님! 제가 맞겠습니다!
뚱땡이 막고 있어요.
야!
막고 있지 않아요.
머사 펀치!
너넨 희망이 없어.
내가 캤다.
왜 여기다 설치했니?
마님!
곡괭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이거 철도 가져가야지.
안 되겠다.
야, 둘 중에 노예 한 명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여왕님.
자, 너 얘들아, 너 스킨부터 바꾸고 오거라.
여왕님, 판소리 하는 애.
그럴 수 없어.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 옷을 입고 있었다고.
그냥 바꿔와. 빨리 말 많이 하지 말고 시끄러우니까.
음.
바까운데요.
자, 이제부터 오디션을 시작하겠다. 우린 집으로 돌아가 있자, 멀대야.
여왕님, 오는 길에 그,
거기 템 다 챙겨오거라.
아, 예, 알겠.
곡괭이도 갖고 와요.
곡괭이 많아요.
나한테 시키.
가자.
여왕님, 저 죽어서 곡괭이, 곡괭이 뺏겼어요.
아니, 지금 집을 맡기고 갔다 왔더니 집이 다 털렸다고.
아니, 그냥 곡괭이만 뺏겼어요.
젠장 젠장.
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몰살하겠다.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오잉
어이가 없구나.
오잉 오잉.
곡괭이만 털렸어요.
어이가 없다.
제가 상대방 기지에 가서 보물의 위치를 알아내겠습니다.
곡괭이만.
저 가자.
그래, 우선 오디션 먼저 보도록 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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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야, 후배, 후배 어딨어, 후배.
후배요.
곧 올 것이다.
곧 올 거예요.
아, 우리 노예 후배, 노예 후배 들어왔다며. 멀대.
뚱땡아, 노예 귀족 그 등급이 어딨어?
그래도 우리가 먼저 들어왔는데 얘네들 신참이고
야!
예, 마님.
우리는 고참인데.
네 여왕이었던 애는 어디 있어?
여왕이라고 부르지도 마시지요. 정말 끔찍한 인생이었습니다.
어디 있어, 야? <laughs> 야!
예, 마님.
나타났습니다, 여왕님.
야, 너 과거에 뭐였냐?
저는 과거에 그냥 보잘것없는 존재였습니다.
보잘것없는 존재.
야, 너 노예하고 싶냐?
저는 태어날 때부터 노예였.
<laughs> 야, 너 우리 노예하고 싶으면 통과해야 돼. 오디션 해야 돼.
아이씨, 야. 자, 있어봐. 멀대야, 다 죽이거라, 멀대야.
어, 잠깐만.
잡고 오겠습니다.
어, 너 부러졌어.
오, 어!
그래, 멀대야.
죽었다. 아, 위에서 아래로 때리다니.
안 되겠다.
멀대야, 내가 복수해줄게.
멀대야. 우리 세력을, 멀대야, 우리 세력을 늘리기 위해서 오디션을 보겠다.
죽었답니다.
도망갔어.
오디션.
자, 자기소개를 한 번씩 해보거라.
예, 마님. 저는 강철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강철검.
진짜?
예.
어떤 강철검이지?
그 검이면 천하를 통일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래, 아주 기특하구나. 두 번째 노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기소개를 해보거라.
저는
얘네들 왜 이렇게 말해요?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똥 마려운 것 같아요.
저는 저는 과거에 저는 과거에 변강쇠라 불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힘을 가졌사옵니다.
멀대야. 얘네 정말 연고냐? 오, 병광세. 갖고 있구만.
잡아셨네.
<laughs> 잘했다, 멀대야.
자, 너의 에이케이에이는 무엇이냐?
저는 바로 제이케이에이는 제가 바로 리얼 변강쇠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리얼 진짜 변강쇠입니다.
이거, 이거 병광세가 두 명인데.
코카콜라 맛있다.
저는 요강을 못 씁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도시락 돌파미래도 얘입니다.
아, 그래. 벌떼가 널 선택했다, 병광세.
감사합니다.
넌 꺼지거라.
더러운 인생.
사실 코카콜라는 소용없었지.
맞아!
그냥 널 뽑고 싶었어. 왕이었던 애가 노예, 노예되면 재밌지 않을까.
아이, 그럼
코카콜라가 짱입니다.
야, 이래.
일.
이래.
저라도 안 보이면.
일하라고 멀대야 교육을 시켜라!
야! 우리 여왕님한테 어? 시키는 거 다 해야 돼 너는!
야!
감히 지난번에 여왕이었다고?
야!
텃세를 어?
야, 나는 너네들 급이 달라. 노예도 급이 있어, 얘들아.
노예가 급이 어딨어 이씨.
야, 뭐!
멀대야 죽여.
저번에 나한테 억강이라고 했지?
멀대 죽여 한번.
야, 노예도 급이 있어.
너 당장 이 곡괭이 들고 빨리 철부터 캐.
저렇게 와.
야, 우리 아빠 누군지 알아?
너네 아빠가 누군데?
누구대?
우리 아빠가 아빠야.
<laughs> 왕님, 저 곡괭이 뺏겼는데 곡괭이 사주세요.
네.
아, 뚱땡아!
우리들끼리도 서열을 만들자.
이래야겠구나.
그래.
여왕님, 저희에게
아, 고추라는 자에게
아, 여왕님 빨았어! 여왕님 빨았어!
에?
금을 주겠다! 아! 아, 누가 나 때렸어!
구해드릴게요!
이 새끼 날 때리고 있어!
구해드릴게요! 구해드릴게요! 여왕님 구해드릴게요!
아! 아, 멀대야 때리지 마! 나 죽는다! 이, 니네 마을을 다, 니네 마을에 있는 온 가족을 몰살시키겠다!
아, 여왕님 구해주려고 한 거였음!
가족 없다니깐요.
응.
그렇다.
맞다.
곡괭이를 사주겠다.
감사합니다.
에이, 티엔티 사주세요 여왕님.
뚱땡이 손이 많이 가는구나.
에헤헤.
여왕님, 저는 신상고
돈을 갖고 오거라. 돈을 갖고 와라!
네.
던던.
돈 벌어, 돈!
벌자, 얘들아.
소는 누가 키워!
어이 뚱땡이, 빨리 저쪽 가가지고 다이아 위치 파악하자.
돈 벌자, 얘들아.
가자.
우리 병광생 내 앞에 와서 노래 좀 해보거라.
여왕님 여기 돈 벌어 왔. 돈.
영광새 노래하겠습니다.
야, 온다 온다. 악어와인 온다. 야야, 다 다 건드려 건드려. 빨리 얘들아 건드려. 들어온다.
알겠습니다.
들어왔어 왔어 왔어. 빨리 가서 죽이거라.
여왕님이 칼을 들라면
어서 죽이거라. 어서 견제하기 어서 견제하거라. 집을 뚫는 것 같다. 어서 견제하거라.
안 보입니다.
뒤로 돌았다. 뒤로 돌았다. 소리가 난다.
어디 있습니까?
뒤로 돌았다. 성, 성 뒤로 돌았다. 어서 가거라.
알겠습니다.
응, 응.
들어왔어 왔어 왔어.
에코 키고 신명나게 해보거라.
하지마! 됐다.
어서 견제하기 어서 견제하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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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을 뚫는 것 같다. 어서 견제하거라. 뒤로 돌았다. 뒤로 돌았다. 소리가 난다. 뒤로 돌았다. 성, 성 뒤로 돌았다. 어서 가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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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 소리 하나 들렸다. 잡아라! 이 노인 자식!
응. 맛있어. 맛있어.
해보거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옹해물 과과과.
애들을 괴롭혀요! 살려주세요!
뚱땡이 이래!
뭐라는 거냐, 멀대야, 크게 얘기하거라!
살려주세요! 아! 살려달라고!
멀대야!
네.
뭐라 하시는 거냐, 돈 벌어와, 돈!
멀대, 멀대야, 그러게 왜 혼자 갔어?
집에 돈 오십 개 있습니다! 뭐 좀 사주세요, 제발!
아, 그래. 아, 그래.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
어, 어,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 아니지?
아니, 뭐, 뭐 싸, 이 자식, 어?
멀대야, 너 화낸 거야?
너 별명 뭐야? 여왕님, 얜 별명이 뭡니까?
비지엠이다.
비지엠이요? 야, 지엠.
비, 비지엠.
야, 지엠 빨리 따라와. 야, 긴박한 브금으로 틀어줘. 긴박한 비지엠!
야, 이거 들고 따라가, 빨리, 멀대.
야, 빨리. <laughs>
내 삶은 날개가 부러진
야, 빨리 비지엠 틀어, 뒤에서 계속.
야, 야.
야, 지금 쳐들어가는 거니까 긴박한 비지엠 계속 쓰래.
지엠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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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고 가. 지엠아.
언제나! 아! 언제나!
이 자식들! 너네 날 건드렸으면 안 됐어.
언제나! 아! 언제나!
너는 날 건드렸으면 안 됐어.
아!
년이는 어, 어느 여자예요?
언제나!
이거
야, 아, 집에 누구 왔어?
얘네 있는 아이템 훔쳐도 되는 겁니까?
개판이구나.
훔쳤어요.
다, 싹 다 내가 훔칠 수 있다. 어, 우리 집에 누군가 왔다!
이거 템, 이거 템, 템 노예가 훔칠 수 있는 거 맞죠? 훔쳤어요.
개만도 못한 것이 악어 인생.
터뜨려요!
개만
레알?
야, 집에 누구 왔어?
악어 인생.
집에 왔다! 집에 셋 다 왔다! 셋 다 왔다!
오오오.
야, 이놈들아!
내게는
야, 이놈들아! 이놈들아!
빨리 막아!
막고 있다!
야, 비지엠 너도 싸거라.
아!
야야, 빨리 긴박한 브금 하나 틀어줘.
아! 기박한 부 빨리 쳐!
둥 두둥 둥 둥 두둥 둥 둥 두둥 둥 둥 빨리 이어서 불러.
하는데 너무 심심.
어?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심심해.
공주님, 뭐, 대피하십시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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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
공주님, 대피하십시오! 공주님!
이, 꺼지거라, 조롱머리.
저 녀석이 캐고 있습니다. 캐고 있어요. 캐고 있다고요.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야, 깨집니다.
위에 있다!
막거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막거라.
아, 맞아.
위에 있다!
그건 네가 캘 수 없다!
캐, 제가 캘 수 없는데 저 녀석이 캐고 있는데요.
공주만 캘 수 있다!
<laughs> 네가 캘 수 없어! 멍청아!
생각해보니까 여왕님이 캘 수 있는데요.
여왕만 캘 수 있다. 왕만 캘 수 있는 것이다.
영왕을 죽여! 영왕을 죽여!
어, 여, 여왕님 캐고 있어! 야, 여왕 뭐하냐?
깨웠어!
막거라, 막어, 막어!
안 때려줘!
안 때려줘!
에, 내가 막겠다.
야! 아니! 여기 안 때려줘요!
내가 막았다!
여기는 안 때려줘요!
막았다! 막았다!
<laughs> 야, 이 쓰레기통 놈들아!
아!
야, 안 돼! 안 돼!
왜 떨어졌어, 우리? 뭐야, 뭐야, 깨고 있잖아!
아니, 저쪽에서 때려!
어, 잠깐만.
때려지지가 않아!
내가 계속 막고 있다! 올라가서 해라, 빨리! 뚱땡아!
어, 됐습니다.
네, 뚱땡이 갑니다!
왕님, 점토를 좀 사와주세요. 점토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서요.
사놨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와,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내가 또 사오겠다.
이렇게 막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무서워.
알겠다.
와, 여왕님, 저 뚱땡이가 다 했습니다.
여왕님,
그 비지엠은 어디 갔나? 왜 그러지?
상대팀도, 상대팀도 이 대포 왼쪽에 있습니다. 부수러 가죠.
알겠다.
야, 비지엠.
우선 무기를 한번 사겠다.
그것만이 내 사랑.
뚱땡이 오너라.
네, 뚱땡이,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야, 가자.
야, 다 가면 어떡해.
반갑다.
나 혼자 지켜?
그녀도 나를 사랑해.
막걸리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날 건들지 말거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사랑.
안돼,
저기요, 저기요.
막걸리다!
저기요.
어, 막걸리다.
저기, 저기, 저기요.
왜요?
저 여기서 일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여왕님이 맨손으로 철캐라고. 네, 그래가지고 못 살겠어요, 사실.
맨손으로요?
네, 맨손으로 안 캐면은 이 집에서 살 생각하지 말라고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왔어요.
아, 거기 곡괭이도 없어요?
예, 곡괭이도 없어요. 저희 다 털렸더라고요. 그래서 맨손으로 캐라길래, 음.
어떻게 불쌍해서 곡괭이
곡괭이 하나 줄게요.
아,
해줄게.
두 개 줘.
감사합니다. 그게 안 좋았어요.
하나만 주면 되지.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
네.
<laughs>
쟤 바보? 그니까. 자, 가자!
여왕님,
가자!
가자꾸나.
야, 뚱땡이 지키고 있어.
내가 집 잘 지킬게.
지키고 있어, 뚱땡이.
응.
너만 믿는다.
알았어, 알았어.
널 믿는다.
응. 나만 믿어, 멀대야. 지엠이도 데리고 가, 쟤.
야, 비지엠 따라와, 빨리. 뭐야.
오케이 오케이.
멀대야, 여기 사람이 있다. 죽이거라.
따라랄랄랄랄랄랄 따라랄랄랄라.
여왕님 잘 뭘 보필해야 한다, 얘들아.
여기 반란까지 노란머리 죽여라.
영. 예. 야, 일로 와봐.
이제 <laughs> 깡, 깡패 온다!
잘해주고 싶냐?
아니! 여기 백정이 온다! 백정이 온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너 이리 와봐.
온다!
돈 있냐?
맨손으로 공주님을 잡았더니 백정이 온다!
일로 오세요. 가자.
알겠다, 가자꾸나. 뚱땡아 돈 벌어놔라.
야, 비지엠 빨리 깔쌈한 거 틀어줘. 우리가 지금 저쪽으로 질주하는데 너가 그럼 비지엠 하나 깔아줘야지.
둔 노예는 오늘도
얘는 꿀을 먹었나?
혹시 삐삐를 안 끼셨나요, 여왕님?
꿀 맛있죠?
삐삐로 얘기하고 있는 것 같군.
노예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이러고 있었어, 삐삐로?
어, 계속 저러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잡아보겠습니다.
잡아오면 돼요. 일로 오세요.
아, 있구만.
일로 오세요. 여왕님 아무것도 안 챙겨왔습니까?
그렇다.
점토라든지 저런 거라든지.
뺏겼다.
네? 아무것도요?
니들이 날 보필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 뺏긴 것이다.
돈 어딨어요? 제가 훔쳐...
돈도 다 뺏겼다. 상자 다 털렸다.
우리 털렸어요?
우리 돈 없어, 우리 집에.
그렇다.
석영은 캐면 안 되나? 점토만 캘 수 있나 보네.
석영밖에 없어.
점토만 캘 수 있다.
어.
뚱땡이 돈 많이 벌어놓거라.
알겠습니다. 뚱땡이 돈 벌어요.
내가 한번 상자를 털어봐야겠구만.
아, 아, 야, 너 아까 내가 곡괭이 줬는데 왜 때려? 알겠습니다. 뚱땡이 돈 벌어요. 아! 아, 야, 너 아까 내가 곡괭이 줬는데 왜 때려?
사장님, 아까 그 왼쪽, 왼쪽 그 위로 올라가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아, 왜, 왜, 왜 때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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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사람이 있어.
사장님 빨리 올라가십시오. 만들어 시켜.
양이 우리 집에 누구 왔어요?
깨겠다, 깨겠다.
일단
우리 가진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뚱땡이 지켜요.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알겠습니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깨십시오.
깜짝 놀. 야, 여기 길이 있다, 길이 있다!
제발.
어, 저쪽
왜, 왜, 왜 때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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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사람이 있어.
집에 사람이 없나 보구나.
여왕님 여기 왔습니다. 들어오세요 빨리.
가자꾸나!
왜 여길 왜 여길
가자꾸나!
양이 우리 집에 누구 왔어요?
뚫어놨는데? 어쩌라고? 지켜! 어떻게든 지키라고.
알겠습니다. 뚱땡이 지켜요. 야,
여왕님 어디 계십니까? 설마 방금 점프하다가 떨어지신 겁니까?
올라가고 있다. 어허, 지금 원한전이라고 입을 놀리는 것이냐?
아닙니다.
여왕부터 죽인다? 이 나쁜 놈! 나쁜 유왕! 나쁜 유왕!
제가 저쪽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저, 어? 여보세요? 여기 어디에요?
나쁜 유왕!
어? 여기 어디에요?
다이아는 어디 있는 것이지?
다이 이 반대 대포에 있습니다.
알겠다.
야, 여기 세 명 다 왔어!
빨리 끼우세요.
내 한번 다이아를 깨보겠다.
안녕?
깨고 있느니라.
막고 있어?
비지엠 깔쌈하게 들어보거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내가 막고 있긴 해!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니라, 올라왔니니라.
아, 저 낑겼습니다. 젠장.
어서, 어서, 어서 하니라.
안녕?
막고 있어! 내가 막고 있긴 해! 야!
야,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일로 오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야!
괜찮아. 깨질 거야. 만들기.
없잖아!
안 죽이고 막고 있어!
언녀라!
깨! 깨! 안 죽이고 막고 있어!
이게 우리 인생.
어, 어, 언녀라!
저 녀석, 저 녀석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 아,
한 번도 못 막.
깨졌다.
언녀라!
어쩌라고?
아, 다리 둘이 없네 여기.
이겼다!
얘 맨손이야.
상자가 다 털렸어요.
너네 아무것도 없다. 고마워. 야, 진짜.
너는
예!
내 노예가 되었다.
아니, 노예로 태어났으면 왕님을 잘 보필해가지고 상대방 기지를 털어야 될 거 아니냐. 그것도 못하냐.
맞아.
죽었대요, 죽었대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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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아!
네.
아니, 야, 제가 집 진짜 지켰어요.
이거
모두 핑맨의 노예가 되었다. 뭐야, 결국 이겨봤자 좋은 거 하나도 없네 이거.
자, 노예들, 노예들 일렬로 서.
씨. 야, 이겨봤자 좋은 게 없잖아.
노예들 일렬로 서.
노예는 정규직인가요?
아니 씨.
빨리 지금 지금 주인님이 서지 않은 서라고 하지
꺼져.
야, 왕님,
않느냐?
에이.
노예들 일렬로 서!
왕님.
넷.
노예에게 자유를, 노예에게 자유를 주는 왕은 없다.
네.
왕은 없다.
어떻게 이러는?
자, 다 만세를 외치, 빅맨 만세를 외치거라.
니들이 이겨봤자 하이니라 없다.
만세!
만세!
핑맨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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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예.
만세! 만세!
저에게 십 저에게 십 데나리온씩 주십시오.
만세! 만세!
만세!
멀대야, 죽여라. 멀대야, 쪼마니를 죽여라.
네?
머리 막다.
쪼마니 만세.
절대 좀 하나 죽여도
나 아닌데? 어, 아닌데? 어.
저희에게 자기를 주십시오.
맞습니다.
멀대야, 노란 머리 발랑 까진 애들 죽여라.
맞습니다. 십 데나리온을 주십시오. 예? 주십시오. 예?
다 죽여라.
이거 두 번 말하는데요? 뭐지?
제? 제가 두 번 말하고 있다고요?
어?
삐삐.
지금은 괜찮다.
꺼졌네.
어?
뭐지?
아, 삐삐, 삐삐 껐다.
<laughs>
자, 이로써 내가 천하를 통일했다.
역시 여왕님이시야!
축하드립니다!
역시 여왕님이십니다.
아,
앞으로 돈 벌어와서 모든 재산을 나에게 바치거라.
에이.
역시 핑맨 왕님.
에이.
저희가 돈 벌어서 따박따박 바쳐드리겠습니다.
에이.
더 돈이 최고야.
맞겠습니다, 아빠.
멀대는 상황을 정리하고 엔딩 멘트를.
멀대야, 그럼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로 네, 여러분들 네, 너구리 컨텐츠 한번 진행해봤는데 네, 오늘 저희 팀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재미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재밌게 또 플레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자, 하지만 첫 번째다 보니까 패치할 사항도 아직 많이 보여요. 제 눈에도 많이 보이고 하니까 그런 부분만 더 추가하고 다듬고 이러다 보면 나중에 더 재미난 컨텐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우리 너블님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오늘 어, 제가 어, 컨텐츠 낸 거 처음인데 긴장 진짜 많이 했는데 다행입니다. 간만에 찾아뵙게 돼서 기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laughs>
안녕!
진짜 그게 끝이야?
빠이야.
오케이, 빠빠.
야!
그 상자 떨어, 성벽이요?
근, 근데 아버님,
성벽 부수는 거 아닌데? 어떤 거, 뭐가?
근데 아버님 궁금하지 않아요?
어?
제가 최대 데시벨로 말하면 어떻게 될지?
성벽 성벽 부술 수 있어요, 아버님?
부술 수 있어요.
정말 붙을 수 있어요.
룰크에 적혀 있어요.
어.
네, 부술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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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부술.
티엔티가 있어요.
대신.
네.
저희 티엔티도 깠어요. 근데 내가 티엔티 리타님 보고 여기로 오라고 해서 했는데 리타님 못 알아먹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벽에 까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
그
티엔티로 다이아도 부실 수 있어요.
어.
벽으로 들어가도 되고 여기로 들어가도 되는 컨텐츠예요.
어.
여기로 들어가도 돼요.
맞아요, 맞아.
어.
음, 네.
여기를
아.
룰크에 다 적혀
막아놔야지. 그래서 상대방 못 들어오게 하려면 여기를 막아놔야 되고요.
이번 역은 포친키, 포친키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뒤쪽입니다. 뚝배기 파티를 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
This stop is Pochinki, Pochinki. The doors are on your back.
まもなく、ポチンキ、ポチンキ駅です。